자, 다시 켰습니다. 여기 하고 잠깐만요. 자, 오늘은 방송 준비가 바쁩니다. 준비는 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아, 네.
여기 오니까는 아시는 분들이어가지고.
자, 네. 아, 그러세요? 자, 여기 놓고. 아, 예, 예.
혹시 몰라갖고 이 세 개 다 다 넣어갖고 왔어.
예. 아, 예, 예. 잠깐만요.
새벽에서 연락 지금 오더라고. 저 요즘 바쁜 거, 바쁜 거 뭐, 아우, 너무 바, 바쁜데.
아,
오늘 있잖아, 안 온다 그러면은 못 올 것 같아가지고 계속 전화 주셨는데, 시간이 계속, 예, 예.
예. 글쎄요. 그래, 저번에도 예, 연락을 드릴 시간 안 된다 그러셔갖고 바쁘신 것 같아서, 네.
방학 때 해야지 했는데, 시간이 다 가버렸죠.
음. 위치는 마이크는 요거 하나로 갈 것 같아요.
네네네네.
그리고
노래는 다 외우는데, 혹시나. 노래는 다 외우는데. 네.
아, 예. 전, 어, 저쪽에 영상에서 잠깐 준비를 하고, 예, 예, 거기서 보면 됩니다.
이거 여기다 둬도 되죠? 요거 혹시 몰라가지고, 혹시나 해가지고.
자, 준비하는 게 바쁘죠? 조절하고, 네. 하나를 빼겠습니다. 이거. 이거 많아?
그건 욕하는 거야, 여전하다.
자, 반대편을 보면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보이나요? 네. 치고,
맞아요.
음, 다음 주가 한 번.
노래 선택했다.
예? 왜요? 뭐 잘못됐어요? 예?
전화를 하셔야겠는데.
왜요?
비밀번호가 풀렸어요.
바뀌었어요?
풀렸어요.
오, 왜 안 건드렸는데 풀렸어요?
모르겠어요.
그 비밀번호가 풀렸다고요?
엠비씨 로그아웃 돼 있어요.
엠비씨 로고하고 안 건드렸는데? 어, 이래, 이래저래 방송 안 되네.
혹시 이걸로 구글 들어가셨어요? 이 컴퓨터로.
그 컴퓨터로요?
예.
구글 안 들어간대.
유튜브 같은 거.
그건 유튜브 안 했어요.
보고, 보거나.
근데 그 비밀, 비밀번호를 지금 저기 되겠나?
좋은 사람들.